뭐..뭐..뭘까? 뭐. 충성하네 아, 충성? 충성은 어떻게 해? 셋이서 응. 어. 하나, 하나 둘셋 충성 충성 근데 이거 ASMR이에요? 어 그냥 아주 조용한 조..조용히 선임들 예. 몰래 닥치라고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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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게 먹어 <laughs> 그러면 요째 쓰면 안 되겠네요 닥치라고 <laughs> 그냥 저아어 제가 조용히 시켰어요 나 단둘이 있을 때도 목소리 이상하는데. 낙지라고 <laughs> 아, 이냥 먹기만. 아, 그 말, 말았어? 아니, AS 센터 가봤어? <laughs> 고요 이런 거할때 소리는 좀 좋지 않아요? 먹는 소리 <laughs> 요즘에좀 쩝쩝거리는 거 별로 아니깐 먹는 <laughs> 소리에 집중하라고 조용히 하는 거야 소리 <웃음> <웃음> 너무 더럽다 이렇게 <laughs> 시끄럽게 먹네 내 얼굴 가리지 마. 그런데 <laughs> 셋이 만났는데 말을 안 한다는 게 말이 안 돼. 요 핸드폰 누구야? 장 아니에요. 나나 나로 안 돼. 대권 갑니다. 뭐야? 대권 꺼. 야. <웃음> 용주였네. 뭐야? <laughs> 아, 아, 뭐 하는 거야 지금? 야 한덕분 이해했어. 아. 야 아버지도, 아버지 나 <laughs> 네, 아버지. 내 아버지. 들어가죠 네 들어가죠 제가 지금 일하고 있는 중이니까 일단 전화드릴게요 지금 일하고 서 먹고 있 오우 저 갑니다 네네, 집에 네 집에 가야죠 집에 집에 잘안 들어가나봐 잠시 후 10시 방향 아 <목소리나> <목소리나> 진짜 이게 <laughs> 야 아, 애, 나 진짜 더렇게 시끄럽네 에이스메이라고 <laughs> 안 나겠네. 아 정신이 없어 형들 만나면 진욱이랑 형들 같이 만나면 한 명씩만 만나야돼 <laughs> 같이 만나면 아니 우리가 정신없는게 아니고 형이 제일 정신없어 네? 큰일났다 이거 근데 일반 이렇게 목소리 내면 as만은 되게 시끄럽게 들리나? 먹는거에 집중을 못해 사람들이 보는 사람들이 빨리 먹어 이정도 늦게 응, 먹어 나는 원래 이렇게 좀 식사할 때 대화하면서 <laughs> 아 그래? 대화를 좀 나눌까요? 아, 나는 아, 우리 집은 <laughs> 응. 밥 먹을 때 조잉 먹으러 배웠거든 맞아 응. 그런 집안이 있어 응. 밥 먹을 때 얘기하지 말라고 응. 맞아 맞아 뭔지 알아 <laughs> 아니, 형이 시끄러워서 그런가? <laughs> 만만 먹으면 제잘할수 있을 것 같아요. 응. 먹방 좀 해도 네 콘텐츠도 시끄러워서 그래, 거기가 마이크 좀 사. <laughs> 왜 이렇게 아껴? 뭐가요? 만날 시간이 없어. <laughs> 아, 살려 고 하는데, 지금이가 응. 형, 계획을 잡고 이제 되면은 한 단계, 응. 한 단계씩. 응. 한 단계씩. 그래, 야지 응. 맞아, 맞아, 접을 수도 있는 거라. <laughs> 자, 근데 우리 농담처럼 그런 얘기 많이 하거든요. 그래, 근데... <laughs> 진심이에요. <웃음> 진심이야, 진심이야. 마음의 준비하고 를 있어. 항상. 그래서 러니가 그러니까 뭐냐면, 그면나 만나는 날이 그냥 오랜만에 얼굴 계속 보는 거야. 그 찍으면. 앵글 좀 찾아야. 잘리잖아, 내네 얼굴이 자꾸. 뭐야, 봉경이 왜 얼굴 이 제일 작아요? 제일 크지 않은데. 응? 그게 <laughs> 아, 이렇게 크라야지 그치? 응. 야, 형님, 여기 은근히 맛있네요. 어, 맛있어요, 아, 맛있어. 동네, 동네 약간 치킨집 같은데. 응. 이거 응, 체인점이야. 아, 그래요? 응. 아. 근데 여기 양념 맛있네. 많이 먹어. 방금에서 이렇게 맛있지? 빡빡하고. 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도시내에서 음? 먹는 거. 아, 되게 쩝, 쩝쩝은 듣기 싫었죠. 이게 이 소리하고 쩝쩝하고 틀려? 다르지, 다르지. 음. 이거 쩝쩝이고. 그근데 음. 우리 파란색 장갑이죠? 진짜. 숨어 분가요? 약간 별태 같지 않아? 별태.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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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생인 줄 알고 샀는데 <laughs> 까보니까 이새 이새. 잘못 로거아 짤. 200장 들어 있다. 이게 <laughs> 맞숙. <laughs> 오늘 세장 썼네. 응. 음. 먹방도 하면 들어. 진짜로? 응. 음. 근데 먹방 보면 진짜 깨끗하게 먹던데. 막 꼬다리까지 다다 씹어 먹는 거 같아. 응. 너도 그렇게 먹어. 형들? 아 너도 그렇게 먹으라고. 채초으로한 <laughs> 될. 나만 덥냐 아, 그치 에어컨이 안 시원하네 가스 떨어졌나? 붙어있어서 그래 음. 더워요 더워 와 근데 이거 양념이 음. 떡꼬치 많이 나네 음. 나 거의 다 먹었어 I'm not sure. i 먹기만 t 데 u r e I'm n 좋아 sure. i 이잘 먹어. 두럭지가 있어서 그런지 음. 많이 먹진 못하는데 맛있게 먹 I'm n o 근데 이 r 이 맛있게 먹을 때 u r e i 커지거든. sure. I'm not sure. I'm not sure. I'm not sure. I'm not sure. I'm 는 응 음, 먹을 게는 아 진짜로? 응아니안 음. 큰데 숨을 쉬어야 되니까 왜? 입은 씹고 있으니까 음전 <laughs> 음. 났을 때 음미하거든요 음음 맞아 음 음미하는 연기 한번 보여줘요 음 오랜만에 음아 음미하는 음 연기 잘하지 또음 음 맨날 썸먹어 음미하는 연기 자 보여줘 그 그때 그 이, 그때 그 신병처럼 한번 음. 야, 이, 아직까지 그 신병처럼 준비 아 9년이 지났는데 도썸 걸었을 때 8년이지 응 음. 한다 응오 음. 와, 오, 오. 오, 콩, 장난이야. 뭐야, 왜울려 <laughs> 변, 변태인데, 그냥? 나 아까 그랬어. 한방 느낌이 아니었어. 농경은 <laughs> 천천히 오래 먹는 스타일. 웅경은 음, 입이 커서, 좀 빨리 먹는 스타일. 나다 먹었어. 벌써 난 진짜 천천히 먹어요. 음. 전밥 먹을 때 약간 얘기하면서 먹는 거 좋아해요. 이거 이거 뭐야? 닭가슴살 좋아해요? 좋아하죠? 응? 왜요? 아무렇게 돈잡으다고 나한테 말 걸지 마세요. <웃음> <웃음> 음. 그거 알지? 이렇게 같이 먹으면 응. 맨 마지막 먹는 사람이 치우는 거. 공주야, <laughs> 네가 되겠다. 뭐다 <laughs> 응, 어. 먹었어? 벌써? 응. <laughs> 응. 응. 아니야. <laughs> 아야 그럼 원래 식사도 이렇게 빨라요? 응, 나 되게 빨라. 그래서 사람들이 나 되게 입 짧은 줄 알아. 근데 난 많이 먹거든. 그러니까. 형이 미식가 아니야? 응? 미식가 아닌가? 미식축구, 미식축구. <laughs> 어? <그니까>? 아? <laughs> 미식축구? 궁금한 거. 응, 응. 형수님하고 식사하시다가 응. 형이 더 빨리 먹을 거 아니야? 응. 형 어떻게? 해? 솔직히 박차 위장한다. 다 먹을 때까지 옆에. 내내 내, 내 먹은 거를 들고. 응. 설거지 통에 넣어놓고 그렇죠. 어내 볼리 본다. 음. 어떻게 이렇게 있고 저는 응 음. 아, 먹을 때가 옆에 있어요. 오한 대방이 너 누가 먹을 때 쳐다보면 되게 부담스러운 거 아니지? <laughs> 맞아. 그거 뭔지 알까? 가끔 그럴 때가 있다. 그럼 본경이 쳐다보면 되겠다. 응 내가 쳐다볼게 좋다. 응. <laughs> 되게 부담스럽다. <laughs> 그러니까. 먹을 때가 아니라 그냥 형 자체가 부담스러운 거 이거 조회수 얼마 정도 나올 거 아니야? 이 영상 조회수. 100만? 응? 진짜로? 아 어. 말하지 말래, 말하지 말래. 아, 그래서 너 얘기 하는 거야? 응. 음. 그냥 단순해. 찍히는 대다 해, 하지 마. 아, 나말잘 들어요. 응. 진짜 얼마 나올 것 같아. 그때 우리 음. 촬영할 때도 감독님한테 막 너무 <laughs> 너무 애들이 너무 힘들게 한다 막 하다가 도딱 시키면 다하잖네안 돼. <laughs> 최선을 다해야죠. 주유소 얼마 나올 것 같아. 음, 코창이랑 나왔던 거 얼마 나왔어요? 응? 코창이랑 둘이 나왔던 거 20만. 많이 나왔다. 우리 30만. 30만? 응. 너 100만? 응. <laughs> 안 나오면 용주 형 탓이야. 가까이 맞춘 사람이 응 한테 내가 응 5만원? 3만 <웃음> <웃음> 몇 만이었어? 나 3만, 3만이라고 했어 아까 나 3만이라고 랬어 3만 형몇 만? <laughs> 몇 만이잖아, 몇만 아니야, 나 3만이었어 3만에? 너3만몇 개월, 원? 몇 개월 지났을 때 응? 몇 개월 지났을 때 음. 일주일 일주일? 응 일주일 만에? 응, 일주일 만에 조회수 어, 일주일, 일주일, 일주일 너 3만 나 2만 5천 <laughs> 나 10만 나 3만 3만 2만 5천 아니, 잠깐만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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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만 5만 응? 5만 5만 왜? 아 잠깐만. 진짜 확실히 5만 10만 응 아니 아 7만 <laughs> 나 9만 9만 야, 뭐야 갑자기 아, 나 9만 아니야 일주일 지나면 많이 돌 거야 조회수 이거 9만 나와 우리 33 339 3, 3, 3, 내가 3만이라고 얘기한 게야근데왜 3만. 우리 조회수는 천밖에 안 나? 와 나도 요즘 그래, 야. <laughs> 근데 왜 이거 이거 조회수 많이 나올 것 같아요? 먹방은 먹방은 많이 나와. 아니 근데 본경 이거 이건 많이 나온다고. 군, 군인들이 먹방을. 그리고, 응. 그리고 응. 우리 우리가 이렇게 모였잖아. 그렇지 모였잖아. 나9만맞9 구만. 예천. 나 구만. 나2천너 천에 4천 정도 나오겠다. 어, 형 최소 <laughs> 이제 영양가 없어 우리. <laughs> 어, 야 거구나. 요즘에 요즘에 응. 푸른 것들 왜안 하냐? TVN 티비엔 응. 유튜브에서 역주행, 맨날 하더. 하던... 뭐, 역주행 한번 쫙 했잖아요. 그러니까 역주행 하고 안 하더라고. 다 틀어서 그래. 음다 틀어서 다 했구나. 이제, 이제. 이제 더이상 우러나올게 없나보다 자그맨 몇만이라 그랬죠? 용준 몇만? 칠만 칠만? 너? 10만. 나 십만 구만 오케이 칠구십 어 칠구십 응. 자요 조회수 제일 가까운 사람한테 5만원씩 주기 오케이 5만원씩? 5만원씩 주기 아 형이 주는거 아니었어? 주는거였어? <laughs> <죽는> <laughs> 끝까지 이기 들어야지 어, 어, 어. 5만원씩 주기? 아니면 이렇게 하자 어떻게? 10만 되던 사람한테 우리가 뭘 주자 뭐라고? 10만 번째 본 사람한테 뭐 주자 그거 어떻게 알아? 10만 번째 본 사람은 누가 봤는지 어떻게 알아? 그러니까 하자고 <웃음> <웃음> 나도 모르니까 <laughs> 끝